지금 현재 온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어디에 있는 무엇일까요? 모든 건물, 탑, 뭐 이런 거 다 합쳐가지고 가장 높은 건물. 예, 두바이에 있는 그 아랍에미리트의 두바이에 있는 부르즈 할리파라고 하는 그런 건물입니다. 높이는 828m, 163층 건물이라고 합니다. 자, 저기 사진에 보는 저 건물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높은 건물. 이건 탑인데 두 번째로 높은 것은 어디에 있을까요? 방송 송신용 탑인데 저게 어디에 있을까요? 세계를 많이 다니시는 분들 저기 안 가보셨나요? 저건 일본 도쿄에 있는 스카이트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634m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높은 건물, 우리 한국에 있습니다. 자, 저기 밑에 있습니다. 어디겠습니까? 예, 롯데타워입니다. 높이가 508m, 그 다음에 123층의 건물입니다. 저는 안 가봤는데 우리 집에서는 갔다 봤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런 건물보다도 훨씬 더 높은 건물을 지금 이제 건축 중에 있는데 세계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 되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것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제다 타워라고 하는 건물인데 이 높이가 1007m, 그 다음에 167층의 건물이라고 합니다. 정말 그 높이가 1km가 넘는다, 참 어마어마한 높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어릴 때에 그때는 가장 높았던 건물이 교과서에서 보았습니다. 미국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그게 높이가 443m, 102층으로서 세계에서 가장 높다, 그런 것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또 아주 어릴 때는 아니지만은 우리나라의 그동안에 가장 높았던 건물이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를 했죠. 249m, 층수로는 63빌딩이니까 몇 층입니까? 63층. 그때는 그런 말만 들어도 야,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높은 건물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주 놀랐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인가 뭐 그때에 이제 제가 있었던 그 진례면에 제일 높은 건물은 2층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2층 집이 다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지금은 높이 1007m 167층 건물이 세워진다고 하니까 정말 인간의 기술이 어디까지 왔는가, 아주 놀라운 그런 세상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런 말씀들을 드리는 것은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모두 다 누가 더 높은 건물을 건축을 하느냐, 어느 나라에 어디에 있는 것이 가장 높으냐, 이런 경쟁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 진해도 자랑할 수 있는 이제 건물이 있죠. 가장 높은 것 진해에서 높이 138m, 솔라타워. 어디든지 자랑하죠. 그것도 어디에 있습니까? 가까운 명동에 있습니다. 이수광 목사님 어디 가셨어요? 이수광 목사님 고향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사람들은 왜 이런 탑을 쌓고 높은 건물을 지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오늘 여기 말씀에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의 경우에서 한번 찾아봅니다. 자, 바벨탑을 왜 쌓았느냐? 뭐 여기에 대해서는 전에도 말씀들을 많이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1장 4절을 본다고 한다면 이 탑을 쌓은 이유가 여기에 나옵니다. 자, 다 같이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그랬습니다. 자, 이 말씀 전에도 말씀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뭐 내용은 잘 아십니다. 자, 여기에 우리 이름을 내고 라고 하는 저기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저것은 사람의 명예욕입니다. 또 그 다음에 어떤 뭐 국가적인 어떤 명예, 자랑 뭐 이런 것이 될 수가 있겠죠. 물론 뭐 벽돌 굽는 기술이 가장 좋았기 때문에 뭐 그런 것을 과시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것도 있었을 것이고, 또 그 다음에 저런 면으로 성을 쌓는 것은 또 탑을 쌓는 것은 뭐 국방에 대한 어떤 그런 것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 말씀에서 우리 이름을 내고 라고 하는 여기에서는 사람의 명예욕, 그 다음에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는 것, 알아주도록, 또 내가 유명한 사람이 되는 것, 뭐 이런 여러 가지 목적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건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리 여기 사람들 중에서 가장 이런 욕구가 강한 사람, 내 이름을 내야 되고 항상 내 이름이 불려져야 되고 이런 면으로 가장 욕구가 많은 사람, 어떤 사람들일까요? 가장 이런 사람으로 강렬한 욕구가 있는 사람은 연예인들이겠죠. 연예인들의 이름이 많이 불려지고 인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 그들의 어떤 이제 직업과 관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연예인들이 좀 많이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정치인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름이 계속적으로 언론에 나오기를 바라고 있죠. 어떤 경우는 나쁜 짓을 해서라도 자신들의 이름이 나오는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또 어떤 사람은 소영웅주의, 하여튼 내가 이름이 더욱더 나타나기 위하여서 또 그런 것을 계속 나타나지 않으면 그야말로 못 견디는 어떤 그런 사람들, 소영웅주의적인 그런 것을 이제 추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면에서 자기 자신의 어떤 그 인생의 탑을 쌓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오늘 여기에 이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이 바로 이런 어떤 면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고증에 의하면 이때의 통치자가 그 다음에 또 이 탑을 쌓는데 주도했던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니므롯이었다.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뭐 니므롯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고증이나 여러 가지 정황들을 볼 때에 이 니므롯이 주도해서 이렇게 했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 니므롯이 이 일을 했다고 본다고 한다면은 이 바벨탑을 쌓았던 시기에 이 니므롯이 그 당시에 그 모든 세계를 여러 민족을 하나로 통합을 시키고 하나의 제국을 이룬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뭐 성경에는 간단하게 나와 있지만은 그러나 이 지역의 역사적인 것이나 그 다음에 또 중동 그 모든 역사를 보면 니므롯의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은 모든 길은 로마로부터가 아니라 이때는 모든 길은 수메르로부터, 바벨론으로부터 뭐 이렇게 말이 나올 정도로 이때는 그곳이 세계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그곳이 세계의 중심이다. 그렇게 생각할 때 뭐 그 당시에 통치자가 니므롯이든 아니든지 간에 이 세계의 모든 중심은 바로 나로부터 이루어진다. 우리 민족으로부터 이루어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자신을 중심으로 당시의 세계가 움직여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가운데 있다 보니까 자신의 권위를 높여야 됩니다.
또 그 다음에 자신들이 이제 정복한 그 여러 나라들이 한 제국을 이루고 나아가기 위하여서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의 종교를 가지는 것이다. 같은 신을 섬기는 것이다. 그래서 모든 민족이 흩어지지 않고 그렇게 이제 나의 통치를 잘 받아들이려고 하면은 종교적인 통일이 중요하다. 이런 어떤 면에서 이런 탑을 쌓고 그 탑 위에 그 꼭대기에 무엇이 있다고 그랬습니까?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제단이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뭐 바벨탑 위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은 성경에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씀을 성경적으로는 드릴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때 그 당시에 많이 있었던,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바벨탑과 유사한 탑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을 지구랏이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했죠. 그 지구랏은 바로 이제 신을 섬기는 그 제단이 맨 꼭대기에 있었다. 뭐 이런 말씀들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이 있는 대로 내심으로는 높은 탑을 세워서 하늘에 닿을 정도의 자신의 권위들을 세우고 우리 이름을 내자. 이런 것이 이 탑들을 세우는 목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유와 일들은 뭐 그 이후로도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되었습니다. 세계 도처에 이런 탑을 세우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뭐 성경에 구체적으로 이런 내용들이 없지만, 그러나 세계 도처에 있는 탑들을 오늘 좀 소개를 합니다. 뭐 탑이나 무덤들, 또 이런 유사한 건축물들이 다 그러한 이 성경에 나오는 바벨탑과 어떤 연관성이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런 면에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탑들이 있습니다. 자, 봅니다. 고대 바벨론의 지그랏, 지난번에 몇 번이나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그랏, 지금 그대로 지금 현재 있는 것입니다. 저게 성경의 바벨탑과 가장 비슷한 탑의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지그랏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하늘과 땅의 기초가 되는 집, 하늘의 기초가 되고 땅의 기초가 된다. 좀 무엇인가 그 뜻 자체가 어떤 신과 연관이 되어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저 탑은 7층 탑이고 높이는 한 90m 정도쯤 된다고 합니다. 또 형식이 피라미드 형식으로 그렇게 되어 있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저 맨 꼭대기에는 이 바벨론의 말둑신과 벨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그런 이제 제단이 있다 이렇게 이제 고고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유형의 탑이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겁니다. 자, 저기 어디입니까? 예, 이집트의 피라미드죠. 저 앞에 스핑크스가 있습니다. 자, 저 피라미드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건 하나의 왕들의 뭡니까? 무덤이죠. 그런데 단순한 무덤이라고 보기에는 저건 이제 무덤이지만 실제로는 저 옆에 이제 바벨탑처럼 옆에는 주로 신전이 있었고, 그 신전의 어떤 그 일부가 그 신전 속에 저런 어떤 왕들의 무덤을 이제 하기도 하고, 물론 저 지역이 기자에 있는 그 이집트의 기자 지역에 있는 그저 피라미드인데, 저 앞에 스핑크스가 있고, 스핑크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 무덤을 지키는 어떤 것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다고 하는데, 그러나 저 옆에는 신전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없지만. 지금 현재 저기 보이는 것은 뭐 가장 큰 어떤 피라미드인데 밑변이 220m, 높이가 146m 정도의 굉장히 큰 피라미드입니다. 저 피라미드를 만들기 위하여서 10만 명이 1년에 3개월씩 20년간 작업을 한 것이라고 합니다. 저건 이제 왕이 살아있을 때에 내 무덤은 자기 무덤을 자기가 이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죽으면 저런 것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평소에 그 왕이 살아있을 때에 저런 것을 만들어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거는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한 20년간 만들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지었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중남미로 이제 가면 거기에도 역시 피라미드가 있는데, 거기는 지금 현재 남아메리카 지역입니다. 그게 마야 문명이 있었고 아즈텍 문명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잉카 문명이 있었던 곳입니다. 자, 이곳에서도 거대한 피라미드들이 많이 축조가 되었고 지금 현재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피라미드들이 남아 있습니다. 자, 멕시코에 있던 그 마야 문명 속에 있었던 그 피라미드 한번 봅니다.
자, 저기는 하나의 도시를 형성하고 있다고 할 정도로 피라미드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것은 신들의 도시라고 하는 멕시코에 있는 그 곳인데 테오티우아칸이라고 하는 그런 그 신들의 도시, 그런 명칭이 붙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자, 저기 사진에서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많은 피라밋이 있습니다. 뭐 형식은 조금 다르지만, 그러나 저 멀리에 보이는 저 피라밋은 이집트의 피라밋과 거의 비슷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태양의 피라미드라 이야기하고 밑변의 길이가 230m, 높이는 66m고 248개의 계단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저 여러 그 피라미드 그 좀 낮은 거, 저기 저 중에 달의 피라미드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저기서 많은 사람들을 죽여서 그 사람들의 그 목을 쳐서 그래서 피를 흘리게 하고, 그래서 신에게, 달의 신에게 이제 이 제사를 지내는 인신공양의 그런 흔적이 저기에 남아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고대 마야와 그 다음 볼리비아에도 있는 어떤 피라미드인데, 자, 저것입니다. 저 마야 문명에도 있는 피라미드가 뭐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하고 형식이 비슷합니다. 자, 저곳에서는, 저 피라미드에서는 세계 종말을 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신에게 바치는 인신공양 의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인신공양, 사람을 죽여서 신에게 바치는 이제 그런 것이죠. 자, 이것이 아까 그 멕시코에도 있었고 여기에 마야 문명 속에도 이제 있었다. 근데 저걸 한번 보십시오. 이제 사람을 죽이는 곳이 어디냐면 저 맨 꼭대기라고 합니다. 저기서 이렇게 좀 잔인하지만 저기서 사람의 목을 칩니다. 목을 치면 저기 계단과 그 다음에 저기 밑으로 쭉 이렇게 있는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는 저기로 많은 피가 흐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의 그 피가 강을 이루었다라고 말을 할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저기에서 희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저기에 대한 어떤 영화도 있다고 하는데, 네. 아무튼 저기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반란이 일어나서, 그래서 결국은 이 마야 문명이 멸망을 당했다. 저것 때문에 사람들을 너무 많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마야가 망했다. 이런 어떤 이제 그 이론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계 도처에 이 남아메리카 지역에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중국에도 비슷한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이집트에도, 그 다음에 또 중동 지역에도 세계 곳곳에 저런 탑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없을까요? 자, 우리나라도 한번 봅시다. 자, 저기 왼쪽에 있는 것은 뭐냐면은 장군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학교 다니실 때 저 사진 보신 적이 없어요? 하여튼 저만 공부를 굉장히 잘했어요. 저건 고구려 장수왕의 무덤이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건 이제 중국의 국내성에 있는 우리나라와 중국의 국경 부근의 그 이제 국내성이 있죠. 자, 거기에 있는 것이라고 하는데 장수왕의 무덤일 거다. 그런데 피라미드 형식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저런 어떤 거대한 무덤 그런 것이 있다. 그다음 옆에는 어디냐 하면은 서울입니다. 서울의 그 풍납토성, 풍납동에 있는 것인데, 저것은 이제 백제가 서울을 이제 수도로 하고 있을 때에 그때에 백제 근초고왕의 무덤일 것이다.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위에서 내려다본 그림이라서 그렇지, 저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피라미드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게 부수어져서 밑에 있는 저기 밑변만 저렇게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피라미드형의 그런 어떤 무덤들, 또 그 다음에 제단들이 다수 있다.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이 시간에 뭐 역사 공부도 아니고 이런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런 그 고대의 이 거대한 탑들, 또 그 다음에 건물들, 건축물들, 이런 것은 지역과 환경에 관계없이 거의 대부분 무덤이거나 또 그 다음에 신을 섬기는 제사의식에서 시작이 되었더라. 그래서 그런 면으로 거의 동질성이 있더라. 건축의 양식이나 그 다음에 또 거기에 어떤 건물의 용도나 이런 것이 거의 비슷하더라. 이런 것을 볼 때에 이것의 원조가 뭐냐? 이 바벨론의 지그랏이다. 그럼 그 지그랏이 뭐라 그랬습니까? 바벨탑의 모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세상의 모든 탑들의 출발은 바로 여기 성경에 바벨탑이 그 원조였다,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일반 고고학자들도 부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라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바벨탑이 어떤 모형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이제 뭐 바벨탑은 몇 메다였고 몇 메다 하다가 중단이 되었고 이런 것은 나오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이 지역에 있는 많이 발견할 수 있는 지구랏이 바로 바벨탑의 그런 어떤 그 모형이었을 것이다. 뭐 이렇게는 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최초의 제국의 창설자로 여겨지는 니므롯, 이 바벨탑을 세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뭐 100% 장담하기는 어렵지만, 니므롯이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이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의 의도, 그것은 어떤 것이라고 했습니까? 다시 한번 맨 처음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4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다 같이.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그랬습니다. 자, 여기 우리가 흔히 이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때에 왜 바벨탑을 쌓았을까? 옛날에 많이 여러분들 들으셨던 이야기들은 뭐 홍수 때문에 그래서 혼이 나가지고 그래서 이제 높은 탑을 쌓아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홍수로 멸하는 것을 면하자, 이런 어떤 면으로 그렇게 했다. 또 그 다음에 하나님께 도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일리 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거 외에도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근본적인 이 당시의 사람들의 그 의도가 이제 그들이 믿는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그것이 주 목적 중에 하나였다. 이런 것을 생각을 해본다고 한다면 여기에 있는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말 좋지 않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것을 없애버리셔야 되는 그런 일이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다른 것은 다 뒤에 두고라도 우리 이름을 내자, 온 지면에 흩어지지 말자. 이것 자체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인간 중심이고 그 다음에 인간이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잘못된 행위였던 것이죠. 오늘 이런 면으로 중심을 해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한다면 우리의 모습은 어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가장 우리가 넘어지기 쉬운 때는 우리가 잘 될 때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높이고 알아줄 때 그때 우리가 가장 위험한 순간이기도 하고 잘 넘어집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있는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이죠. 자, 다 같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몇 주 전에도 이 말씀을 본 것 같습니다만은, 섰다고 생각할 때에 아, 이제는 나는 완전히 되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넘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바벨탑을 쌓았던 이 사람들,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만약에 니므롯이라고 한다면 그 당시에 제국을 이루었습니다. 그 당시의 세계에서는 세계 제일이고 가장 가장 강력한 통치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섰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때에 그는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그런 이제 넘어지는 그런 사람이 되게 되었던 것이죠. 자, 이렇게 우리는 섰다고 생각할 때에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내 영광으로 여길 가능성이 많습니다. 오늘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 것은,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인생의 탑을 쌓아가면서 우리는 내 인생의 삶에서 성공해야죠. 내 전문 어떤 분야에서 최고가 되어야죠. 그건 뭐 누구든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나 내가 내 분야에서 최고가 되어가는 어떤 그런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보다도 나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뛰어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 그 순간 나는 넘어질 가능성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고의 전문가가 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고, 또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만족해야 되게 될 것이고, 그러나 만족하는 그것을 누구에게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이죠. 내가 최고의 자리에 앉았다 그럴 때에 그때 나는 겸손해져야 되는 것이죠. 만약에 그때 교만해진다거나 그 영광을 내 영광으로 돌린다고 한다면 그 내 영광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나의 그 교만함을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바벨탑을 쌓는 이 사람들처럼 이렇게 되기가 쉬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항상 이 바벨탑이 우리들에게 주는 이 교훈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섰다고 생각할 때에 넘어지는 그 위험성을 우리는 늘 항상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을 더욱더 바로 세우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아니하시는 이런 바벨탑을 쌓아가는 그런 우리의 인생은 절대로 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한평생의 삶을 주신 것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 한평생의 삶들 중에서 우리 각자 나름대로의 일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나름대로의 어떤 장기를 주시고 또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생업을 주신 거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그러나 이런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우리는 항상 겸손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내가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들보다도 나은 점이 있다고 한다면 그 나은 점들 때문에 우리는 더 겸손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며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처럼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벌을 주어야 되는 어떤 그런 면으로의 탑을 쌓아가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날마다 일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바른 모습으로 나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런 우리 모두를 늘 삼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들 속에 우리 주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사오며 모든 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